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말씀, 먼저 하나님의 말씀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께서 너무도 잘 아시는 아주 기쁨에 넘치는 성경절입니다. 제가 이번 말씀을 우리 장로님께서 준비 한번 해보시라는 <laughs> 말씀 듣고 아, 무슨 말씀을 준비할까 하다가 제가 우리 필리핀 사람과 제가 같이 살고 있습니다. <laughs> 나한테 없이 필리핀 사람이냐고 집사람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네요. <laughs> 근데 왜냐면 예, 곧 이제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어, 그, 필리핀에서는 특별히 크리스마스에 모든 것이 집중이 다 됩니다. 예, 우리나라 추석, 어, 설날보다 아주 더 큰 그런 큰 명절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기쁜 소식입니다. 정말 기쁜 소식인가? 예, 그런 제목으로 제가, 어, 제가 신앙하면서 어, 십이월 어, 크리스마스 즈음이 되면은 목사님들께서 자주 이 크리스마스에 대한 설교를 우리 장로님 하시는 설교도 제가 좀 한, 한두 번 들은 기억이 나고, 예. 그래서 크리스마스 즈음이 되면은 이런 설교 제목으로 해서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정말 기쁜 소식이지 않겠습니까? 저희들에게 뿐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특별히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외국에 나가 있는 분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몇 달 전부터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를 해서 그 날이 되기 전에 도착하도록 배로 비행기로 <laughs> 외국에서 다 보냅니다. 예, 저도 가서 보면 선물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 년에 이날을, 한 날을 위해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정도로 폭죽도 저도 태어나서 그렇게 폭죽을 많이 제 눈으로 본 건 처음입니다. 서울에 살면서 가끔 서울 한강 그 고속부지에서 이렇게 폭죽을 터뜨리는데 큰 행사 때 필리핀 밤하늘에 폭죽 터, 저기 터지는 거 보면은 제가 이라크전 때, 걸프전 때 뉴스에서 그 하늘에 그 성광이 날아다니는 걸 쭉 봤는데 그 그거와 똑같아요. 제가 옥상에서 보면은 마닐라까지 보면 온 하늘이 그냥 환해요, 환해. 잠깐 오 분, 십 분이 아니라 밤새 안 끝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화약 냄새가, 밤 하늘에 화약 냄새가 전쟁터 같아요, 전쟁터. 폭죽이 끝, 끝이 없어요. 거리에선 거리에 뭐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어, 들리는 말로는 그날 폭죽을 사려고 일 년을 예금을 한답니다. 일 년을 예금을 해서 폭죽을 사고 어, 죽기도 하고 뭐 사고, 대형 사고도 나고 그래서 대통령까지 나서서 어, 이제 그 폭죽 그렇게 너무 과하게 하는 것을 이제 좀 금지한다 했던 이런 대통령, 대통령까지 사람이 죽고 하니까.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야말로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어, 빼놓을 수 없는 일생의 최고의 기쁜 날입니다. 예. 그래서 어, 한국에 살면은 제가 그런 거 잘 못, 못 느끼겠는데 어, 제가 필리핀 사람하고 살기 때문에 특별히 더 이 <laughs> 말씀 한국말도 어, 다 와닿지는 않지만 제가 같이 좀 은혜를 받고자 제가 이 기쁜 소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기쁜 소식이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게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는 good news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게 기쁜 소식인가? 네. 모든 사람들이 기, 기쁜 소식이라고 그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이라고. 그래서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렇게 했는데, 예. 우리 예수님 때문에 기쁜 우리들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다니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그래서 어, 이 복음이 성경 신약의 사복음서에 그 복음을, 사복음서에 이 복음을 뭐 간단하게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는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예, 복음의 책에서 잠깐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 이 복음을, 복음이신 예수님을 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죽이려고 나서고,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는 그분이 태어나자마자 도망가게 되고 피하, 피하게 되고 애굽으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십오 절에 제자 중에 한 명이 또 죽이려고 넘겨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복음이신 예수님에 대하여 예, 크리스마스 때 <laughs> 그 예수님이 아니라 그 복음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 세상이 어, 어떻게, 어떻게 맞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도 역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또 역시 십자가에 또 못 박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역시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 기쁜소식 하면서 크리스마스, 아, 이 분위기 좋은데 뭐 이렇게 무거운 <laughs> 예, 아닙니다. 제가, 하지만 저희가 이게 기쁜 소식입니다. 저희들에게. 제가 왜 필리핀 사람들 그 잔치 날에 어, 이런 우-, 잘못 들으면 우울한 소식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말씀을 준비했을까 하지만은 어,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어, 실제로 이 크리스마스 날 길거리에서 십자가에 그 달려 죽는 그 실제 상황과 비슷하게 재현을 합니다. 실제로. 예. 나중에 이제 제가 뭐 결론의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은, 어, 저희가 우리 복음이신 예수님을 믿는 건 좋은데 이런 장면을, 십자가의 장면을 재현하고 하는 건 좋은데 절대로 이 복음의 완성인 재림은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복음서에서 이렇게 온통, 어, 죽음에 관련한 이야기, 이 가장 복음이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싶은 네 명의 제자들, 하나님을 믿는 예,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 네 명의 각기 다른 성향의 성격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한 가지로 정확하게 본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보니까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그 사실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또 제자들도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열두 제자를 압니다. 그럼 이 열두 제자들, 이 예수님의 그 추종자, 추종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은 어떠했을까? 그러면 어, 예수님을 보고 밑에서 배우고 죽는 것까지 봤는데 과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어떻게 마지막을 맞이했는지 한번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야고보는 헤롯 왕에게 칼로 죽습니다. 베드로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죽어요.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칼로 죽고 요한은 기름가마에 넣었지만 죽지 않아서 밧모섬에서 유대리에서 그 감옥에서 죽습니다. 나다니엘, 그 바돌로매라고 하는 나다니엘은 살이 벗겨져서 죽습니다. 안드레는 X자 모양 십자가에 박혀 죽고 또 도마는 창에 찔려 죽고 맛디아는 유다 대신에 뽑힌 맛디아는 돌에 맞아 참수를 당하고 사도 바울 또한 로마의 악랄한 네로 황제의 참수를 당합니다. 네. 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또 이렇게 어, 이것이 복음이다라고 한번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 여기 나온 열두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똑같이 따라서 했다는 거죠. 예. 내가 죽지 않으면 우리 가정이 살지 않고 내가 나가서 추운데 먼지 마, 마셔가면서 위험한 데서 내가 <laughs> 일하지 않으면 부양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이 교회가 부흥할 수도 없고 내가 죽지 않으면 이 사회의 마지막 남은 이 교회 성도로서 이 교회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멘.
예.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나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은 그대로 백 퍼센트 받아들이고 그들의 삶에서 기쁨으로 죽음의 날을 맞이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예. 예수님의 기쁜 소식이, 기쁜 소식이 예수님은 이 지구에 오신 가장 큰 이유가 죽으러 오셨다는 거죠. 예. 예수님이 죽지 않으면 예, 일이 안 되었다는 거죠. 예. 아, 이 크리스마스에 이 복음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이 땅이 우리 하나님 믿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제대로 알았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교회가 이 교회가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이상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교회에서 즐거운 이야기, 먹고 사는 이야기, 정치 이야기, 어, 한 나라의 주권자, 뭐 이런저런 이야기. 그래서 이 교회가 저는 제자들이 한 것처럼 어, 당연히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예. 어, 성경 어디에서 찾아봐도 이 제자들은 호사스럽게 먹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이렇게 시간 보냈다는 기록을 저는 볼 수가 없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laughs> 내가 너무 너무 요즘 참 바쁘고 부족해서 예, 장로님 제가 준비하기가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 라고 했더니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준비해 보시라고. <laughs> 내가 일하면, 일하면서 일하면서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떠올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 손과 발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잘 보시고 계시니, 예, 아, 제가 사는 모습을 보시고 한번 크리스마스 한번 생각해보라는 그런 메시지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어, 세상, 세상에서 지금 크리스마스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 전해져야 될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을 해보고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너무 피곤한데 제가 어쩔 때는 와서 일곱 시에 자버리고 그러는데 세 시, 열 시에 자서 어젯밤에는 세 시에 일어나서 제가 신앙하면서 뭐가 하나 이렇게 던져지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했던 그 뭐 직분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이 말씀이 주어지고 그러면은 거부를 못 하겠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그게 너무 제일 힘들더라고요. 사실 너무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제가 no라는 말을 이번에 처음 장, 장로님께 한번 했었는데 no라고 했다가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되돌려 도저히 저는 그게 제가 신앙하면서 그게 하나님의 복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아, 그래서 우리 증언의 말씀에 우리 재림 신도의 가정에 그 말씀을 보니까 크리스마스 도박, 탐심, 허영, 사치로 보내고 있다. 크리스마스와 새해는 쓸데없이 방종을 위하여 낭비되고 있다. 크리스마스를 지켜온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떠나 죄 많고 결함 있는 품성 때문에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오시게 할 수밖에 없었던 썩을 인간에게로 영광이 돌려지고 있다. 네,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들에게 돌려지고 있다는 거죠. 이 크리스마스 이 시즌에. 그 외에 이 증언의 말씀에 크리스마스에 아주 좋은 권면의 말씀들이 예, 쭉 있습니다. 있는데 저는 어, 뭐 트리를 어떤 성도님이 트리를 장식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하는지 뭐 선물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까지 증언의 말씀이 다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저는 뭐 그런 말씀을 세세하게 다 이, 전할 수는 없고 자칫 또 이렇게 가운데서 막 싹 빼먹고 잘못 들으면은 <laughs> 오해 소지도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대의 자비심에서 나온 금과 은의 열매가 열리게 하고 이것을 크리스마스의 선물로 그분께 바쳐라.
아멘.
이 크리스마스 때 어, 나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께 바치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 바랍니다.
아멘.
더 이상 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뻐하지 않는 이 땅에 우리는 약속의 땅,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신 예수님, 우리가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그 귀한 말씀 붙들고 저희들은 살아갑니다. 크리스마스라고 고향을 배 타고 비행기 타고 그 멀리 외국에서 오는 필리핀 사람들, 저희는 이 땅이 고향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이 고향이 아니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이 저희 고향입니다.
아멘.
예. 뭐 죄가 없고 뭐 생명나무가 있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예수님과 영원히 할 수 있는 그곳이 저희들의 고향입니다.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이 진짜 성경에서 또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우리가 복음하면은 우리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 저도 항상 늘 여기 나와서 기도하기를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우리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하거든요. 예. 저는 그 예수님 믿는 믿음이 어, 이 복음의 아주 저는 완성이라고 생각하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예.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면서 재림을 기다리는, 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면 당연히 재림을 기다리게 되겠죠. 예. 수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재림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재림이 없으면 새하늘과 새 땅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피 흘려 돌아가셨다고, 그 피로 우리 죄를 대속했다고 길바닥에서 이렇게 재현을 하면서, 십자가 재현을 하면서 절대로 재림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슬픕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없으면은 저희들이 <laughs> 여기 나와서 이렇게 과연 이런 수고가 있을 필요가 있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는 것은 저희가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거든요. 함께 한다는 것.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는 하늘나라가 과연 이것은 상상도 못하는 <laughs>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제자들에게도 요한계시록 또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이들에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치거늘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네. 아, 이 말씀 들으면 막 이 피부가 막 쫙 올라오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너무 기뻐서 예수님이 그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동굴에서 마리아가 무서움과 기쁨으로 막 기쁨으로 어쩔 줄 몰라서 막 했던 그 모습이 나는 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뻐서 어쩔, 어쩔 줄을 몰랐다는 그 장면 내가 다 이해는 못하더라도 조금 느낌이 오더라고요. 얼마나 기뻤을까? 얼마나, 얼마나 기뻤을까? 예. 예수님 초림 때 우리 모두의 눈과 귀를 다 멀게 했던 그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다가왔는데 또 다시 한번 저희, 우리 모두의 눈과 귀를 멀게 하려고 합니다. 이때 저희들은 제자들이 했던, 예수님이 했던, 제자들이 했던 내가 죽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함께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도 내가 죽는 그런 아주 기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우리 임영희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신 사랑의 빵 나눔, 얼마나 간절하면 내일 일인데 오늘 저녁부터 저렇게 기도를 합니다. 예. 내 시간을, 아, 물론 이제 안식일이니까 하나님의 시간이지, 예. 얼마든지 내 임의대로 내 필요에 있으면 내 시간이 돼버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시간을 철저히 구별해서 하나님께 다 온전히 드려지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런 마음이, 그게 바로 내가 죽는 그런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네. 이러했을 때, 이러했을 때 이천 년 전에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이 김득환이가 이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저 같은 놈이 어떻게 복음을 듣겠습니까? 네. 스데반이 죽을 때 사도 바울이 태어납니다. 스데반이 산고를 했을 때 사도 바울이 태어날 준비를 하고, 우리가 산고를 겪으면 이 장위에 있는 장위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준비를 하나님께서 시키십니다.
아멘.
네. 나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 귀한 크리스마스가 하나님의 복음이 정말 기쁜 소식인가 하는 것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의 기, 귀한 기쁜 소식이 다 전해져서 이 기쁜 소식이 이천 년 전에 들려졌던 한 번의 기쁜 소식이 아니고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재림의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꼭 우리가 다 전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 지역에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장위교회 지금 너무도 열심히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이 크리스마스, 어, 곧 있을 크리스마스 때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그 일을 우리가 다 감당하는, 그 감당할 수 있도록 넉넉함을 달라고 기도하며, 여기 그 아까 증언에 있는 말씀처럼 크리스마스의 선물로 그분께 바쳐라, 다 바쳐라 하는 이 말씀 절대로 잊지 않는 우리 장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길 바라면서 크리스마스의 귀한 선물로 예, 생각이 듭니다. 이 귀한 말씀 꼭 받아 간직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